비암자 날래거들아 비암자 달래드리라. 우리 어머 조드람씨나 얹어거들아. 우리 아방은 된당 내 집 잔치밭디 가고 덕둥배기 놀멍 정신어 신생이야. 비오민 날래 거듭산 고라동밭디 가신디 술론잔에 넉동배기가 조민한 생이우다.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장통밭디 물골남자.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영장밭디 물골남자. 어야 어야 어여 아야 어야 어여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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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어야 어야 어여. 우리 아방은 된당 내 집 잔치밭디 가고 넉둥배기 놀멍 정신어 신생이야. 비오민 날래 거듭산 고라동밭디 가신디 술론잔에 넉동배기가 조민한 생이우다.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장통밭디 물골남자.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영장밭디 물골남자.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장통밭디 물골남자. 비야 비야 오지 말라 영장밭디 물골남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제이 회 제주무비콘서트 페스티벌 두 번째 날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주를 대표하는 오멸 감독님의 장편 영화죠. 어이그 그 저, 저 귓것을 상영하고 있습니다. 또 직접 출연해 주신 제주의 뮤지션이죠. 양정원 선생님을 모셨는데요. 오늘 공연의 곡의 어떤 곡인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영화의 중간 부분부터 나오는 비야 비야 오지 말라라는 곡입니다. 이 노래는 그, 그 영화 자체에서 그 뽕돌 와이프가 또 이 일하고 남편은 돌아다니기만 하고 하는데 그 이 노래 자체가 제주의 그 어머니들의 고단한 삶을 표현한 곡이라서 그 노래 자체 음악 영화에서 그 어이그 저기 끝에서 가장 명장면으로 꼽히는 장면에 이 영, 이 노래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놀러 가고, 네. 네.
네, 일단 귓것, 귓것의 정확한 의미가 사실 무엇인지 저는 이렇게 제주, 제주어죠, 저 귓것이.
그쵸, 그쵸.
전 그냥 귓것 하면은 약간 못난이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정확한 어떤 표현인지.
네.
그러니까 이제 바보라는 표현은 이제 뚜럼 그런 식으로 두루에 저쪽으로 가면 두루에 뚜럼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보다도 더 이제 귀신마저도 이제 쳐다보냐 할 정도로 내물에, 내물에는 귓것, 예, 귀신마저도 내물에는 아주 그 못난 못난 그 사람들의 이야기죠.
음.
어이구 저 귓것 하면.
많이 들으면서 자라셨나요?
예, 저는 뭐 어릴 때부터 귓것 소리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감독님은요?
저는 뭐 저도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워낙 개구장이었어가지고.
굉장히 아, 개구장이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 이게 아닙니다.
굉장히 차분해 보이셔서. 아니에요? 아, 네.
저 굉장히 개구장인데 그 이미지 관리하느라고 좀.
<laughs> 저는 귓것이란 말은 들어보진 않았는데 저 귀신, <laughs> 아이고 저 귀신 <laughs> 그런 얘기는 좀 들어봤던 기억이 나요.
예, 그거는 그거는 이제 곰밥 먹던 시절로 돌아옵니다.
네. 네.
우린 조팝에 자리전 먹던 시절이라 가지고.
<laughs>
네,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그 양정원 선생님께서 출연하신 역할도 음악을 하다가 그 중단을 한 그런 캐릭터로 등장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막 그 뽕돌이 와가지고 음악을 하겠다고 해서 막 말리고 그러는데 그 선생님께서 그 사실 사고로 좀 다치시지 않으셨어요?
네.
그래서 그러한 경험들이 녹아들었는지가 이제 궁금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어떻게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제가 제 이야기를 많이 이제 감독 오 감독이 시나리오 이제 쓰면서 예, 그 음악 자체도 이제 제가 이제 나온 거랑 같이 하면서 원래 이제 단편으로 찍었던 거를 장편으로 하면서 제가 들어가면서 제 음악 같이 넣으면서 이제 그런 삶을 이야기하면서 동네에 좀 이제 귀신마저도 이제 내물에는 존재해가지고 어이그 저 기껏이라 <laughs> 나오게 된 겁니다.
아. 네. 네. <laughs>
아, 그럼 이번 뭐 시나리오를 작업을 할 때 오멜 감독님이랑 같이 사전에 같이 미팅을 하면서 같이 작업을 해나가게 된 부분인가요?
아, 그 단편하고 연극으로 했던 거를 장편 영화로 한다면서 제가 이제 콘서트 기획을 오 감독이 이제 봐주다가 이제 아이고 음악 영화로 갈 거니까 좀 도와달라고 하면서 이러이러한 내용인데 도와달라고 하면서 하니까 이제 그때 이제 같이 이제 흔쾌히 같이 하게 된 거겠지.
음. 아. 네. 그 영화 보면 그 선생님이 어디 산속의 고수처럼 계시잖아요. <laughs> 그리고 하수생들이 그 아 참 이런 단어 좀 그렇긴 한데 좀 오합지졸 같은 그런 캐릭터들이 동네에서 이렇게 모여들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서 정말 산속 같은 곳에서 <laughs> 훈련하는 모습도 보이곤 하는데 어 욕을 막 들어가면서도 그들은 상처를 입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런 모습들이 되게 귀엽기도 하면서 마지막 장면에 선생님께서 무대에 함께 설 수 있는 영광을 주시잖아요.
네.
그 마음의 변화가 어떻게 생기신 건지 좀 궁금해요.
뭐 제, 제가 이제 감독의 의도는 그래도 이제 그 같이 하면서 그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에, 존재 가치가 없는 그 사람들일지언정 에, 어떻게 하면 이제 행복감을 줄 수 있는 영화로 이제 발전하면서 나중에는 자기가 다시 거듭나 가지고 자기 농사일도 하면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과정을 그린 영화이기 때문에 아마 좀 이제 감독의 입장에서는 조금 희망을 좀 새롭게 거듭나라고 희망을 주는 부분으로 택하지 않았을까, 같이 공연하는 씬이.
<laughs> 음. 음. 네. 어 또 중간중간에 음악들이 나오잖아요. 좀 코믹한 음악도 나오고 국악적 소리도 좀 나오고 예 그 부분도 굉장히 좀 전 새로웠는데 어 인생길 혹시 이제 다음에 들려주실 곡 같으신데 제가 거기 가사를 보니까 "다시 태어나도 난 이 길을 가겠다."라는 가사가 있었어요.
네. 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예.
이 부 직접 작곡하신 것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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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맞는 <laughs> 말씀이신지 정말 다시 태어나도 지금 걸어온 길을 가실 생각이신지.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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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인생길은 누구나 가야 하는 외롭고 혼자 가는 길이지만 그 속에 또 이제 다시 태어나라는 곡이 있을지언정 이제 노래를 하기 위해서 또는 어떠한 각자 자기 할 일을 위해서 새롭게 거듭나야지 하는 희망적인 <laughs> 예, 그런 인생의 삶을 그린 곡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어 음악인의 삶을 정말 묻어나게 한 정말 음악 영화 영화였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고 방금 연주하신 그 비야 비야 오지 마라를 들으면서 굉장히 비가 오면 고생하시는 엄마의 모습을 걱정하면서도 그건 모르고 빨래도 걷지 않는 아방들 <laughs> 아방들의 마음은 과연 정말 죄책감이 쪼금이라도 있는 건지 <laughs> 그런 생각들을 좀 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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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네,
정말 여러 가지 양면의 모습을 봤고 또 마지막 엔딩이 참 좀 긴 엔딩이 좀 있었죠.
네,
그 그 긴 엔딩 속에 그 댄서킴?
네,
댄서킴이 좀 지나가면서 뭔가 서울 육지를 좀 가보고 싶은 <laughs> 그 길거리만 걸어도 느끼는 어떤 서울의 아우라를 좀 느끼지 않았을까.
네, <laughs> 네,
굉장히 넥스트가 궁금해지는 <laughs> 영화였습니다.
등장하실 때 그 저 뽕돌이랑 굉장히 사이좋고 막 이거 막 쥐어박고 그러잖아요. 근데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인가요?
네. 네, 너무 이제 치, 치, 친하다 보니까
네.
<laughs> 그게 너무 자연스러워 갖고 <laughs> 네.
네, 네.
정말 동네에 한 분쯤 있을 것 같은 형님처럼 막 쥐어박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 전에 사실 그 연기를 하셨었는지가 제일 궁금했어요. 왜냐면 너무 자연스럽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 뽕돌은 이제 연극도 하고 연극도 하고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뭐, 뭐 음악만 열심히 하고 에, 다양하게 전국 돌아다니면서 이제 에, 밑바닥에서 거, 이 다양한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그 여- 연기하는데도 처음 하면서도 이제 아 그런 이 다양한 경험들이 많이 밑바탕이 돼서 첫 작품이었는데 좀 이제 그나마 이제 잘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도움이 많이 되시고 네. 아. <gasps> 그러시구나. 아 이번 기 계기로 굉장히 러브콜이 많을 것 같아요. 그쵸. 이 중년층의 사실 액터들이 제주도 내에서 찾아뵙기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주도민의 정체성을 갖고 있으면서 또 어 육지 사람들과의 어떤 소통 그리고 제주인들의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어떤 연기자들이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굉장히 앞으로 활동이 많을 걸로 기대가 돼요.
네. 아, 이제 저는 이제 연기 안 하려고 하는데 계속 이제 타 지역에서 많이 좀 들어오는데 좀 거절도 많이 하고 제주에서 하는 그 제주의 이야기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하지만 다른 상업 영화 같은 거는 이제 다 이제 일부러 안 하고 이제 예, 본연의 자세인 음악에만 몰두하려고 하고 제주에서 하는 작품은 또 이제 제주어 또 다양하게 이제 할 수 있는 작품은 이제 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네.
비가 올 때 그 귓것들이 그 비 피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느끼면서 이제 막 그 마치 그 작은 생물들이 비가 오면은 막 비 피할 곳을 찾잖아요.
예,
그런 모습들이 좀 마지막에 좀 안타깝게 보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누구에게나 다 이제 아, 같이 존재 예, 존재 가치를 좀 내물할 수 있는 요즘 흔히 세상에 아, 좀 잘난 사람들, <laughs> 못난 사람들 그런 거를 좀 이제 이야기를 음악 영화로 풀어나가는 감독의 의지가 아닌가.
음.
어찌 보면 보잘것없는 존재일지 몰라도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살아가면서 좀 희망적으로 갈, 좀 애잔하지만 그래도 그 속에는 좀 희망을 좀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또 기다리던 퀴즈 타임이 왔는데요. 어, 댓글창에다가 매깨라스튜디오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요. 하루 상시 동안 어, 영화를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오늘 퀴즈는 또 어떤 문제가 또 준비됐을까요?
네, 이번 어이그 저 귓것의 퀴즈는 그 전방이 등장을 하는데요. 제주도의 한 지명의 이름이기도 하고 그 귓것들이 모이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애월의 한 공간인데요. 그 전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 정답을 댓글에 그 소감과 함께 올려주시면은 그 추첨을 통해서 십 킬로그램의 감귤 박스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무비콘서트 문 닫을 시간이 되어 가는데요. 어, 저희 또 그래도 궁금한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양정원 선생님의 또 올해 이 코로나 <laughs> 시대를 어떻게 또 지내고 계신지, 또 앞으로의 작품 활동이 또 어떻게 되시는지, 또 좋은 소식 있으시면 또 알려주세요. 네.
원래는 오월, 유월에 이제 그 빛나는 순간이라고 제주 해녀의 어, 멜로 드라마 영화를 촬영해가지고 어, 주연이 고두심 선생님하고 지현우 배우하고 해서 저는 이제 어촌계장 역할로 나왔습니다.
음. <gasps> 네.
그래서 부산영화제 초청작으로 됐고 아마 올 십일월 말쯤에나 제주에서도 좀 한번 상영할 수 있을 계기가 이제 된다는 제가 이제 이야기도 좀 들었습니다.
아, 네. 너무 궁금하네요.
그리고
네, 저희는 이제 한 곡 더 청하고 오늘 순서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어떤 곡인지 설명 좀 들어볼게요.
네, 어이그 저 귓것의 이제 주제곡 인생길이라는 곡입니다.
네, 인생길이라고 하면 그 모여있는 그 귓것들의 인생길들을 다 압축한 내용일 것 같은데요. 곡도 어떤 곡으로 또 만드셨을까요?
영화에서 보면 음, 그 혼자 고독하게 살다가 가는 이제 그 전방 할망과 그리고 귓것 하루방의 그 측은한 그 삶, 그리고 귓것들 자신 개개인의 삶들을 그 노래 속에서 다 이제 의미하지 않나 싶어서 그, 그 노래가 주는 게 그 각자 개개인들의 삶의 인생에 대한 어, 그런 내용입니다.
음. 음. 네. 네.
어, 저희 내일 또 계속 이어지는 이 무비콘서트 페스티벌 어떤 공연과 또 영화가 있을지 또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내일은 저 이상목 감독님의 다, 음악 다큐멘터리 비바다 리바 비바 비바다 비. <laughs> 너무 어려워.
네, 오늘 오멸 감독님의 장편 영화 어이그 저 귓것을 오늘 또 보시고 또 주인공이신 양정원 선생님 모셨는데요. 마지막으로 곡 하나 더 청해 들을 텐데 인생길 들으면서 오늘 이렇게 시-, 이 시간 마쳐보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인생은 멀고만 방랑길, 혼자서 가야만 하는 길, 기나긴 시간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누구나 한 번은 꼭 가야만 하는 길. 인생은 멀고만 하늘 끝, 혼자서 보아야만 하는가. 기나긴 시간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누구나 한 번은 꼭 보고도 모르는 길. 우리 둘 누구나 한 번은 가고도 모르는 길, 모두가 한 번은 보고도 보고도 모르는 길. 인생은 함께 가는 사랑길, 혼자서 가기엔 외로워. 멀고 긴 세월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한순간 돌아보니 혼자만 외로웠네. 우리 둘 누구나 한 번은 가고도 모르는 길, 모두가 한 번은 보고도 보고도 모르는 길. 아, 인생은 함께 가는 사랑길, 혼자서 가기엔 외로워. 멀고 긴 세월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한순간 돌아보니 혼자만 외로웠네. 멀고 긴 세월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한순간 돌아보니 혼자만 외로웠네. 멀고 긴 세월 속에 우린 아니라 하지만 한순간 돌아보니 혼자만 외로웠네. 오.